많이 더우시죠? 그 작년에 했던 멘트는 이제 그만합시다. 아, 이제 제 나름대로 얼굴 평수도 좀 더 넓어진 것 같고 나이가 먹어가면서 한 해 한 해 지나가면서 디딜방아에 계속 찌고 있습니다. 이런 얼굴은. 에, 웃으셔야 되는 씬이에요. 감사합니다. 지금 밖에 기다리시느라고 너무 더우셨죠? 에, 저기, 아, 예, 밖에 지금 눈이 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갑자기 이렇게 오래간만에 무대에 서려니까 쑥스럽기도 하고 또 떨리기도 하고 희한하네요. 또 맨날 쓰던 무대인데 오늘 좀 떨려요. 이상해. 좀 떨려요. 지금 다른 곳보다도 부산에서 제일 먼저 하게 됐어요. 전국 투어 이제 시작을. 근데 지금 한참 이제 휴가철이기도 하고 또 바닷가에서 얼음을 좀 녹여야 될 것 같아서요. 요번 공연 <laughs> 이거는 웃는 거 아니에요? 해빙이라는 주제로 하다 보니까 나중에 결국 얼음이 다 녹아서 바닷물이 되잖아요. 그래서 바다에서 출발하는 그런 의미도 갖기 위해서 이제 부산에서 출발을 했고요. 6집 앨범 만드는 과정 속에서 좀 시간이 좀 지체돼서 공연이 좀 늦어졌고요. 하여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들어보셨어요? 네! 들어보실만 하시던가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이제 시작되는 전국 투어 공연에서는요, 6집 앨범이 주로 이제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목들인데, 나머지 곡들은 여러분들이 선정하신 거예요. 6집 앨범 이외의 곡들은 뭐 선정 안 했는데 난 저 곡 듣기 싫은데 그러시면은 그러니까요, 곤란합니다. <laughs> 힘이 좀 빠지니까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할 일은 역시 노래지요. 바닷가고. 그래서 여러분들 해운대에서 지금 놀다 오셨어요? 광안리는요? 안 다녀오셨어요? 이거 뭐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닷소리와 함께 해변가에서 해변 못 가보셨으니까 제 노래로 해변 가세요. Seaside 들려드릴게요.